거울은 하나님 말씀이다. 하나님 말씀은 거울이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그래서 오늘 야고보서 일 장을 보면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곧 잊어버리거니와. 말씀을 들었다. 이것은 거울을 봤다. 거울을 보니까 뭔가 깨끗하게 해야 될 것이 있다. 그러면 말씀을 보니까 뭔가 말씀과 안 맞는 내 삶이 있다. 그러면 그 말씀과 안 맞는 내 삶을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깨끗하게 좀 정리해 버려야 되는데 정리하지 않고 말씀을 곧 잊어버리는 사람. 어, 볼 때는 어, 이거 했어야 되는데 그리고는 어, 잊어버리는 사람. 이런 사람은 자기의 얼굴로 거울을, 거울로 보고 어, 닦아야지 그러고 닦지 않는 사람과 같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십오 절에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네, 이 하나님의 말씀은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아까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말씀을 어떻게 들은 자냐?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본 자가 아니라 자유롭게 하지 못하는 율법, 정죄하는 율법으로 받아들인 거라는 거죠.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지 않는다라고 해요. 듣고 잊어버리지 않고 어떻게 해요? 실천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더러운 게 묻었네, 말씀하고 다르네, 이거는 제해버리고 어, 말씀하고 같은 어떤 것을 행해야 되겠네 하면서 자유로운 마음으로 버리고 자유로운 마음으로 말씀을 취하는 자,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잘 안 되는데, 이거는 율법이에요. <laughs> 율법. 자유롭게 하는 율법이 아니라 나를 붙들어 매는 율법. 근데 하나님 나라 복음은 자유롭게 하는 율법이지요. 그래서 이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제대로 이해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여다보고 잊지 않는다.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이 들어있는 말씀을 보고 그 큰 사랑에 어떻게 해요? 감격하고 감동하는 거죠.
아멘.
내가 이렇게 큰 죄를 지었는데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 녹여주시고 용서해 주시는구나. 너무 감사하고 너무 고맙다. 그래서 그 감사한 마음, 고마운 마음 때문에 어떻게 해요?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나도 전하는 삶을 사는 거죠.
실천함. 아멘.
그 사랑을 나누는 삶을 사는 거죠.
아멘.
그런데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 곧 하나님 나라의 복음, 그 안에 들어있는 사랑, 그 안에 들어있는 용서, 그 안에 들어있는 그 크신 하나님의 긍휼을 모르는 자는 율, 말씀을 들었지만 그 말씀을 율법적으로 듣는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하지 말아야지. 그러나 예배실 밖을 나가는 순간 잊어버리고 또 한다라는 거죠. 또는 하지 말아야 되는데 잘 안 돼. 이러면서 아, 말씀으로 나를 정죄하는구나. <laughs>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어, 나한테 티가 묻었구나. 이 티를 위해서 예수님이 내 대신 돌아가셨구나. 그 큰 사랑과 긍휼이 너무 감사하구나. 이거는 자유롭게 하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 안에 있는 것이죠.
아멘.
자, 그래서 야고보서에서는 뭐라 그래요? 믿음이 있다 하고 행함이 없으면 죽은 믿음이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아멘.
그 믿음이 있는데 왜 행함이 없느냐? 하나님 나라 복음을 잘못 이해한 믿음이에요. 하나님의 그 큰 사랑과 긍휼과 자비와 용서가 들어가 있는 그 복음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큰 사랑과 자비와 긍휼이 들어가 있는 복음이 아닌 심판하고 정죄하는 복음으로 듣는 것이죠. 심판하고 정죄하는 복음으로 들려지면 아, 그러지 말아야 되는데, 근데 그러지 않을 힘이 없어요. 어떤 사람이 사랑할 줄 아냐 하면 사랑을 많이 받아본 사람. 사랑을 못 받아본 사람은 사랑을 해도 사랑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네, 오히려 사랑으로 하는 말을 어, 나를 정죄하는구나, 비판하는구나 이렇게 받아들이기도 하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사랑으로 이해하는 자와 정죄로 이해하는 자, 똑같은 복음을 듣는데 이해가 다른 이유는 뭐냐 하면 내가 지금 어떤 안경을 쓰고 어떤 선입견을 가지고 그 말씀을 듣느냐에 따라 다른 것이죠. 자, 행함이 있는 믿음, 행함이 없는 믿음의 차이는 뭐라고요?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제대로 이해한 사람은 행함이 있는 믿음, 살아있는 믿음을 갖게 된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사람은 행함이 없는 믿음, 말로는 십자가 복음을 잘 알고 이해하고 누군가한테도 그 복음을 간단하게 전할 수 있지만 정말 그 복음 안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그 큰 사랑과 긍휼을 모르는 자다라는 거죠. 한국교회 안에 하나님 말씀을 말로는 하는데 실천은 못하는 사람이 더 많나요? 말은 잘하지 않아도 실천하는 사람이 더 많은가요?
실천 안 하는 사람.
네, 실천 안 하는 사람이 많죠. 그 얘기는 뭐냐 하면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사람, 하나님 나라 복음을 머리로는 안다고 하지만 어, 마음으로 제대로 모르는 사람, 혼의 차원에 머물러, 아, 혼의 차원에서도 지적인 차원에 머물러 있는 사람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어, 크리스찬들, 어, 우리는 크리스찬이든 넌 크리스찬이든 사람이 말하는 걸 보면서 아, 저런 사람, 저 사람은 저렇게 생각하고 저렇게 말하는 사람이구나, 말 속에 그 사람의 생각이 들어있다고 생각하잖아요. 어, 근데 말을 잘하는 사람인데 사기꾼이 많지요. 마지막 시대 때 어, 큰 용이 적 그리스도에게, 적 그리스도는 사람이에요. 그리스도를 반대하는 사람. 큰 용이 적 그리스도에게 거짓 영을 넣어준다 그래요. 어, 그래서 그 혀는 굉장히 현란하게 말솜씨가 좋은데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해서 가르치는 거예요. 이단의 특징이 뭐죠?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해서 가르치는 거죠. 그래서 어, 마지막 때에 나타나는 특징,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사단의 영을 받은 사람들, 거짓 선지자들도 뭐를 한다? 온갖 기적을 행하고 아픈 자를 일으킨다. 사단이 하나님을 다 흉내를 내요. 그래서 마지막 때가 됐을 때는 어, 놀라운 기이한 일들, 어, 저렇게 놀라운 일은 어떻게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일이지, 저런 기적은 하나님이 아니면 할 수 없어 이러면서 기적을 보고 따, 정말 하나님이라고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널렸을 거다. 그런데 그래서 기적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람이냐 아니냐를 평가하지 말고 뭐를 가지고 평가해야 되냐 하면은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이 어떤 말이냐, 이걸 보고 평가해야 되는데, 에, 말이 하나님 말씀에 근거한 말이냐, 하나님의 본의에 합당한 말이냐, 하나님의 본의에 합당하지 않은, 성경을 가지고 말을 하지만 전혀 이상하게 해석하고 적용하는 말이냐, 그것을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어떤 사람이 그것을 분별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보고 들은 사람. 그러나 많이 보고 들었다고 다 이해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영의 눈이 떠지고 영의 귀가 열린 사람. 그래서 하나님의 본의를 깨달아 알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은 계속해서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를 하는 방향으로 계속 살아가게 돼요. 하나님과 친밀해지면 친밀할수록 하나님의 말씀의 의미와 깊이를 알게 되죠. 그 말씀의 의미와 깊이 속에는 뭐가 들어있어요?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인격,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들어있어요. 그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들어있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말씀과 친밀해질수록 그 말씀이 내 안에 성품화되고 인격화되는 거죠. 그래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어렵고 힘든 일이 아니라 점점 쉬워지게 돼요. 고통을 받아도 말씀을 따르는 자가 된다라는 거죠. 마지막 때에는 적그리스도가 와서 어떻게 하라 그래요? 그들의 표를 받지 않으면
물건을 못 판다.
네, 상거래가 불가능해져요. 근데 어떤 자에게 그들의 표를 줘요? 어, 적그리스도에게 절하는 자에게 그들의 표를 준다고 했어요. 근데 표를 못 받으면 어떻게, 어떻게 해요? 잡아가거나 죽이거나 이런다라는 거죠. 그래서 적그리스도가 나타나면 어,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는 너희들은 산으로 도망하라 이런 말씀이 있죠.
네. 도망가서 숨어서 잘 지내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그 로마의 핍박 시대에 카타콤에 숨어서 신앙생활을 잘 지킨 사람들이 있잖아요.
네.
네. 어, 그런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도 있어요. 잡혀가서 고문당하다가 죽은 사람도 있고 그냥 바로 순교당한 사람도 있죠. 그거는 그 사람의 삶의 몫이 무엇이냐에 따라 숨어서 잘 살다가 하나님 품에 갈 수도 있고, 예, 순교할 수도 있고, 잡혀가서 고초를 당하다가 그러면서도 우상에게 절하지 않아서, 적그리스도에게 절하지 않아서, 예, 하나님 품에 안길 사람도 있겠죠.
음.
어, 누가 더 믿음이 좋은 사람이냐? 이럴 수는 없어요.
네.
자, 믿음이 좋은 사람은 사실 순교하는 사람이 제일 믿음이 좋은 사람이겠죠. 고난 속에서도 예수를 부인하지 아니하고, 어, 우상 앞에 절하지 않는 자가 믿음이 좋은 사람이겠죠.
아멘.
숨어서 잘 지내는 사람은 <laughs> 믿음이 연약한, 연약해서 하나님이 어우, 쟤 잘못 잡혀갔다가는 나를 배반할 것 같아 이러면은, 어, 어미 품에 품은 병아리처럼 그렇게 하나님이 어, 숨겨주시기도 하실 거예요.
음.
자, 그래서 우리는 내 상태가 어떠하냐가 하나님께 내가 얼마나 복을 받았느냐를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상태에서 나는 어떤 믿음을 가지고 어떤 행함이 있느냐, 어, 이것이 내가, 어, 행함이 믿음의 증거입니다. 어, 행함이 믿음의 증거란 얘기는 행함이 있는 자는, 믿음에 따른 행함이 있는 자는 하나님께 복을 받은 자인 거죠. 믿음의 증거인 행함이 쌓여가면 쌓여갈수록 우리는 더 많이, 더 자주, 더 크고 놀라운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더욱더 하나님과 친밀해져 갈 것입니다. 하나님과 친밀할수록 하나님은 어떻게 한다고요? 나의 벗이다 이러시면서 하나님이 하실 일들, 비밀을 말씀해 주신다라고 했죠.
아멘.
아브라함이 나의 벗인데 내가 아브라함에게 어떻게 숨기겠느냐 라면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킬 것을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하실 일을 하나님과 친밀한 자, 하나님의 벗된 자, 하나님을 벗처럼 가까이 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벗인 자들은 자신에게 있는 자원으로 할 수 있는 작은 걸음을 떼는 사람들이죠. 아브라함은 그에게 있는 자원으로 뭐를 했을까요? 중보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오십 명이어도 망하게 하겠습니까? 이러면서 열 명까지 축소시키다가 결국 의인 열 명이 안 돼서 롯과 롯의, 어, 가족만, 어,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은혜를 입었죠. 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될 것을 말씀하셨을 때 아브라함은 그가 할 수 있는 최선이 뭐였느냐? 롯을 살려내는 것이었던 거죠. 우리 삶의 자리에서 우리의 일을 하나님이 여러 가지 모양으로 부르시는데 그때그때마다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이 있을 거예요. 그것을 선택할 때 그것으로 인해서 롯이 그의 가족과 함께 구원받은 것처럼 우리가 선택하는 그 믿음의 행위가 또 다른 누군가를 살리기도 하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는 어, 행위가 될 것입니다. 행위가 있는 믿음, 믿음의 증거인 행위가 우리 안에 매일매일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